안경 광학 분야 한국 최초 등재 학술지인 한국안광학회는 지난 십이월 육일 광학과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을 주제로 동계학술대회를 대전 호텔 선샤인에서 개최했다. 동계학술대회는 한국안광학회 김소라 회장의 개회 선언으로 시작됐다. 이어 대한안경사협회 허봉현 협회장과 한국안경광학과 교수협의회 김상현 회장이 귀빈으로 참석해 축사를 진행했다. 기조 강연으로 학술대상을 수상한 전임 회장 박미정 교수는 토릭 소프트 콘택트렌즈 축 변화 요인과 축 틀어짐의 영향을 주제로 지금까지 진행해온 연구 결과를 리뷰했다. 특별 강연으로 정병조 교수는 광학과 디지털 헬스케어를 발표했다. 신진 연구자 강연은 문정인 박사가 안구 마사지기 사용 시 눈꺼풀 온도 및 눈물막 변화 측정과 하병호 박사가 고해상도 이미지를 가지는 니어 아이 디스플레이 설계를 주제로 발표했다. 구연 발표는 최현동 연구자의 시험 렌즈의 중첩 및 장입 순서가 시각적 질에 미치는 영향을 포함한 총 아홉 명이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또한 총 사십육 편의 포스터 중 이민영 연구자의 브이알 시청 시 유발된 부등상시가 자세 안정성에 미치는 영향을 포함해 총 십육 편이 포스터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학술대회 다양한 시상과 함께 전임 회장의 노고를 치하하며 심현석 교수에게 공로패를 전달했다. 동계학술대회의 마지막 행사로 한국안광학회 정기총회가 이어졌다. 이번 한국안광학회 동계학술대회는 총 백 명이 사전 등록했으며 현장 참여를 통해 교수자와 관련 분야 연구자들의 활발한 학술 교류가 이루어졌다. 한편 한국안광학회는 국내 최초의 안경광학 부문 등재학술지로 매년 여름과 겨울 총 이 회의 학술대회를 이어가고 있다. 안경사는 정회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며 회원가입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안경광학과로 문의하면 된다.